안녕하세요. G-SHOCK 슈퍼바이저입니다. G-SHOCK GA-900 module number 5637 조작법 영상입니다. 본 매뉴얼 영상의 GA-900 조작법은 GA-700 등과 함께 여러 G-SHOCK big case 모델과 호환되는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GA2000, 2100 등의 다이얼 모양과 디지털 LCD 위치나 스톱워치와 알람 등의 일부 기능 조작법을 제외한 표준시간 보정 및 바늘 위치 보정 기능 등의 조작법이 동일하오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인다이얼부입니다. GA900은 총 3개의 디지털 LCD를 가지고 있습니다. 각각 디지털 LCD 중 6시 방향의 LCD에서 날짜와 요일 및 시간 등 일시 정보와 알람 활성화 여부를, 11시 방향 LCD에서는 기본 시각 및 스톱워치, 타이머에서의 디지털 초 단위 표시 및 적산계 역할을, 1시 방향 LCD에서는 모드 기능 진입 시 각 모드의 활성화 여부를 표시합니다. 모드 표시기는 타이머, world time, 알람, 스톱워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버튼부의 설명입니다. 좌측 상단 버튼은 표준 시간 세팅 모드, hands 세팅 모드의 진입 및 저장 역할을 합니다. 또한 타이머와 알람 모드 활성화 시 길게 holding하면 타이머 시간 및 알람 시간을 세팅 모드로 진입합니다. 좌측 하단 버튼은 기본 화면에서의 모드 변경 또는 세팅 모드 진입 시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 사용합니다. 우측 상단 버튼은 timekeeping 모드에서 누르면 날짜 또는 시각 정보로 디스플레이를 교체합니다. 또한 스톱워치와 타이머 기능의 리셋 역할과 알람 기능의 on, off 기능을 하며 메인 시간 및 타이머와 알람의 세팅 모드 진입 시 reverse 역할로 디스플레이 값을 마이너스합니다. 우측 하단 버튼은 메인 시간 및 타이머와 알람의 세팅 모드 진입 시 forward 역할로 디스플레이 값을 플러스합니다. 또한 알람 모드의 이동 및 스톱워치와 타이머 기능의 스타트 역할을 합니다. 제품의 중앙 하단에는 라이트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라이트가 점등됩니다.
모드 기능 설명입니다. 표준 시각 모드에서 좌측 하단 버튼을 짧게 누르면 기본 기능들에 순차적으로 진입합니다. 첫 번째 기능은 타이머 기능입니다. Start and Stop, 재개는 우측 하단 버튼을 누르고 리셋은 스톱 시에 우측 상단 버튼을 누릅니다. 타이머 세팅입니다. 타이머 모드에서 좌측 상단 버튼을 길게 누르면 타이머 시각 설정이 가능합니다. 우측 상하단 버튼을 눌러 타이머 분 단위를 변경합니다. 타이머 시각 변경 후 좌측 상단 버튼을 눌러 저장해주면 타이머 시각이 설정됩니다. 타이머 기능 활성화 시 설정한 시간이 완료되면 알림음으로 알려주며 아무 버튼이나 누르면 알림음이 정지됩니다. 두 번째 기능은 World Time 기능입니다. 6시 방향 LCD에 도시 코드 3자리와 함께 해당 도시의 시각이 표시됩니다. 세계 48개 도시 시각이 표시됩니다. 우측 하단 버튼을 눌러 World Time 시각 변경이 가능합니다. World Time 모드에서 좌측 상단 버튼을 길게 holding 시 Summer Time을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Summer Time 활성화 시 6시 방향 LCD에 DST 문구 전멸 후 즉시 Summer Time이 적용됩니다. Time Swapping 기능입니다. World Time 모드에서 우측 상단 버튼을 길게 holding 시 swap 문구가 전멸한 후 Home Time 시각과 World Time 시각이 즉시 교체됩니다. 세 번째 기능은 알람 기능입니다. 알람은 총 4개의 메인 알람, 반복 알람, 그리고 정시 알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알람 모드에서 우측 하단 버튼을 누르면 알람의 섹션을 고를 수 있습니다. 알람은 설정을 원하는 섹션에서 우측 상단 버튼을 눌러 On, Off가 가능합니다. Daily 알람 또는 반복 알람 설정입니다. 알람 1에서 알람 4까지 또는 반복 알람 섹션 중 설정을 원하는 알람 디스플레이에서 좌측 상단 버튼을 길게 holding 시 6시 방향 LCD의 시간이 전멸합니다.
우측 상하단 버튼으로 시각을 변경하고 좌측 하단 버튼으로 시와 분의 단위를 이동합니다. 원하는 시각으로 알람을 설정하였다면 좌측 상단 버튼을 눌러 저장합니다. 정시 알람 섹션에서 우측 상단 버튼을 누르면 정시 알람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알람 시각이 되면 알림음으로 알려주며 이때 아무 버튼이나 누르면 알림음이 정지됩니다. 네 번째 기능은 스톱워치 기능입니다. 좌측 상단 버튼을 길게 홀딩하면 6시 방향 LCD의 Set 문구 점멸 후 스톱워치의 타깃 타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하단 버튼을 자유롭게 눌러 숫자를 변경하고 좌측 하단 버튼을 눌러 시와 분 단위를 이동합니다. 원하는 값으로 타깃을 설정했다면 좌측 상단 버튼을 눌러 스톱워치 모드로 돌아옵니다. 스톱워치 활성화 시 설정한 타깃 시간이 되면 알림음으로 알려줍니다. 스톱워치의 작동법입니다. 우측 하단 버튼을 눌러 스톱워치를 시작합니다. 계측 일시 정지와 계측 재개는 우측 하단 버튼, 리셋은 일시 정지 시에 우측 상단 버튼입니다. Split time은 우측 하단 버튼을 눌러 스톱워치를 활성화 후 우측 상단 버튼을 누를 때마다 split time을 계측합니다. Split 계측 중 우측 하단 버튼을 눌러 정지 후 우측 상단 버튼을 누르면 마지막 split 계측 값이 표시되며 이 상태에서 우측 상단 버튼을 누르면 스톱워치가 리셋됩니다. GA900의 옵션 기능입니다. Timekeeping 모드입니다. 현재 어느 모드에 진입하였는지 모를 때 좌측 하단 버튼을 길게 홀딩하면 타임 문구 점멸 후 timekeeping 모드로 돌아옵니다.
시계 세팅 모드와 바늘 위치 기준점 보정 기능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timekeeping 모드에 진입 후 실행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변경 기능입니다. Timekeeping 모드에서 우측 상단 버튼을 누를 때마다 6시 방향의 디스플레이를 날짜 또는 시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또한 좌측 상단 버튼을 누르면 현재 시각에 도시 코드가 표시됩니다. Direct 스톱워치 기능입니다. Timekeeping 모드에서 우측 하단 버튼을 누르면 모드 간 이동이 필요 없이 바로 스톱워치가 활성화됩니다. 이후 조작법은 스톱워치 조작법과 동일합니다. Time swapping 기능입니다. World Time 모드에서 우측 상단 버튼을 길게 holding하면 swap 문구 전멸 후 즉시 home time의 시각과 world time의 시각이 교체됩니다. Hands shift 기능입니다. 바늘의 위치가 디지털부를 가려 확인하기 어려울 때 좌측 하단 버튼과 제품의 하단 중앙에 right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시분 바늘이 디지털부를 가리지 않는 위치로 퇴피합니다. Hands shift 기능이 활성화되면 6시 방향 디지털 LCD에 HND, hands 문구가 전멸합니다. 바늘 위치 보정 기능은 디지털 시각과 아날로그 시각이 서로 일치하지 않을 때 기준점을 보정하여 정확히 일치시키는 작업입니다. Timekeeping 모드에서 좌측 상단 버튼을 12시 방향 디지털 LCD에 hands set 문구가 전멸 후에 표기될 때까지 holding합니다. 6시 방향 LCD에 0시 00분이 전멸 후 main hands가 자동으로 움직이며 main hands가 멈출 때까지 기다립니다. Main hands 정지 후 우측 상하단 버튼을 눌러 main hands를 모두 12시 방향으로 정렬합니다. 정확히 정렬하였다면 좌측 상단 버튼을 눌러 저장하면 timekeeping 모드로 돌아옵니다. 디지털 시각과 아날로그 시각이 일치하는지 확인합니다.
표준 시각 및 날짜 보정과 시계 옵션 설정 모드입니다. Timekeeping 모드에서 좌측 상단 버튼을 길게 holding하면 12시 방향 LCD에 도시 코드가 전멸합니다. 표준 시각 보정 모드에서 다음 단계로 이동은 좌측 하단 버튼을, 일시 설정값 변경은 우측 상하단 버튼을 누릅니다. 도시 코드 설정입니다. 우측 상하단 버튼을 눌러 원하는 도시 코드로 설정합니다. 다음 단계는 summer time 설정입니다. 우측 하단 버튼을 눌러 ON 또는 OFF로 설정합니다. 다음 단계는 12, 24시간 표시 변경 설정입니다. 다음 단계는 초 설정으로 우측 하단 버튼을 눌러 리셋만 가능합니다. 다음 단계는 순서대로 시, 분, 연도, 월, 일 순으로 표기되며 우측 상하단 버튼을 눌러 정확한 일시 정보를 세트합니다. 다음 단계는 작동음 설정으로 음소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계는 Light Time 설정으로 우측 하단 버튼을 눌러 1.5초에서 3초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GA900의 활용도가 높은 기능 및 옵션입니다. 디지털 아날로그 combination GA900의 경우 아날로그 바늘이 디지털 LCD를 가려 가독성 확보가 어려움을 방지하기 위한 Hands Shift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인터페이스도 간단하여 좌측 하단 버튼과 제품 하단 중앙에 라이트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활성화됩니다. Direct 스톱워치 기능은 별도의 조작 없이 빠르게 시간 계측을 요할 때 유용한 기능입니다. Timekeeping 모드에서 우측 하단 버튼만 눌러 스톱워치 모드에 진입이 가능합니다. 반복 알람과 정시 알람을 포함한 멀티 알람 기능으로 학업이나 직장 생활 시 더욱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여행 시 기본 기능인 World Time 기능을 활용하여 세계 48개 주요 도시의 시각을 쉽게 설정 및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Home Time과 World Time의 시각대를 교체해주는 Time Swapping 기능은 자주 방문하는 나라가 있는 유저라면 유용한 기능입니다.